네, 안녕하십니까. 골디렉터 골디입니다. 오늘 국내 관심 종목들 현대자동차부터 쏠리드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현대차입니다. 현대차 장 초반에 좀 상승하는 듯한 움직임 보였다가 현대차가 후행 스핀이 좀 캔들들의 저항받고 좀 빠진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쪽 면이 좀 더 캔들들의 저항이 얇기 때문에 한 이 거래일 정도 내로 좀 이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나오면서 기준선과 구름들의 지지를 유지한 채 좀 더 양봉 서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유지하되 이탈이 나온다면 뭐 일부 정리를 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구름들의 지지, 기준선의 지지에 믿고 더 상승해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케이비금융입니다. 케이비금융 아직까지는 괜찮은 듯합니다. 물론 뭐 오늘은 좀 빠졌지만 아직까지는 동일하게 캔들 후행스핀 다 구름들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대로 캔들은 구름들의 지지, 후행스핀도 좀 빠지더라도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좀 더 상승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아직까지는 그대로 관망 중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상승 나오면서 캔들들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정찰병 혹은 매수 가능하겠지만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이 구름 안에서 헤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상승 받으면서 기준선 돌파 자리에서 매수, 그러지 않고 이탈하면 보유하신 분들도 또다시 매도 이접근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포스코케미칼입니다. 포스코케미칼 좀 여전히 좀 완전 매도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것도 후행 스핀들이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기를 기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쭉 빠지면서 후행 스핀도 캔들의 지지를 이탈 나왔고 주가도 기준선 깨지고 구름 이탈하는 부분부터 쭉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완전 매도를 하고 차트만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음 케이티앤지입니다. 케이티앤지도 큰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. 이것도 좀 후행 스핀들 캔들들의 저항 받으면서 윗꼬리 달고 좀 빠졌지만 캔들과 후행 스핀 다 구름대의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횡보하다가 후행 스핀이 가로로 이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나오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우리금융지주입니다. 우리금융지주도 오늘 뭐 괜찮은 움직임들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후행 스핀들이 캔들의 저항받고 있기 때문에 좀 계속 윗꼬리를 달고 빠지고 있지만 계속 좀 구름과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도 후행 스피닝 캔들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기업은행입니다. 기업은행도 마찬가지로 후행 스피닝 캔들들의 저항을 좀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뭐 기준선 위에 있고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상승 나오면서 캔들이 구름 돌파하고 후행 스피닝 캔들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가 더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 기준선을 돌파할 때 샀었던 비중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. 엘지 디스플레이도 뭐 큰 특이사항 없어 보입니다. 이것도 기준선을 깬다면 일부적인 매도가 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기준선과 구름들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되 뭐 여기를 일로 보고 이 뒤로 좀 조정이 나오면서 에이비씨로 흐르고 주가가 빠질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뭐 기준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지받으면서 상승하고 요때 고점 돌파 자리가 나온다면 한 번 더 비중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엘지이노텍입니다. 엘지이노텍도 계속 좀 좋은 움직임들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양봉 서면서 rsi가 종가 기준으로도 좀 과매수에 들어간다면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, 오늘도 좀 과매수 들어갔다가 살짝 빠진 듯 합니다. 그러나 이대로 좀 더 유지하면서 rsi가 과매수 들어가고 좀 캔들도 요런 때 고점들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뭐 충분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일진머티리얼즈입니다. 일진머티리얼즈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 이 차 비중 정리 그대로 유지 중인 상황입니다. 이것도 일단 뭐 기대해 보기로는 뭐 요때 고점 같은 것들의 지지를 받거나 좀 더 빠지더라도 후행스핀 같은 것들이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승하기를 기대해보나, 일단은 얘도 요때 고점 찍고 빠지면서 rsi 이탈, 기준선 이탈하고 쭉 빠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의 비중 정리를 한 상태고 구름을 이탈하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미래에셋증권입니다. 미래에셋증권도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물론 뭐 좀 단기적으로는 재미가 없을 수 있으나 아직까지는 캔들 후행스핀 다 구름대 위에 있기 때문에 좋아 보이지 않나 싶고, 이대로 좀 구름과 기준선들을 위해서 좀 횡보하더라도 상승하면서 요때 고점 돌파하는 자리에서 비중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. 엔에이치투자증권 좀 약보합 정도 수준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금은 뭐 기준선 구름 위에 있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되 확실하게 요때 고점을 좀 돌파하는 자리에서 비중을 실어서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, 이대로 빠지면서 뭐 구름이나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주가 또 흐른다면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더 추세 유지하면서 돌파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삼성카드입니다. 삼성카드도 요런 때부터 정찰병이고 지금도 충분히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일단은 좀 후행스핀들이 캔들들의 저항을 뚫고 올라온 듯 하기 때문에 좀 더 추세 유지하면서 후행스핀이 확실하게 캔들 위로 안착해주기를 기대해보고, 그 뒤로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후행스핀은 좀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캔들이 구름 돌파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에스케이머티리얼즈입니다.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여전히 좀 거래 정지이기 때문에 그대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메리츠화재입니다. 메리츠화재 오늘 좀 기준선 이탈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 일 차 비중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고, 지금은 후행스핀들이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좀 상승해 보기를 기대해 보고 있으나 그러지 않고 쭉 빠지면서 구름도 이탈한다면 이런 자리에서 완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, 아직은 좀 캔들도 구름 위에 있고 후행스핀도 캔들과 구름들 위에 있기 때문에 지지받고 상승하면서 캔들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자리가 또다시 나온다면 여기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다음 한전기술입니다. 한전기술 rsi 기준선 깨질 때 했었던 이 차 비중정리 라인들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. 일단 좀 후행 스핀들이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좀 상승하기를 기대했으나 그러지 않고 후행 스핀이 캔들 안으로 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캔들들이 구름대 상단이나 하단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는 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아직까지는 이 차 비중 정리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, 나온 비중들은 뭐 구름도 이탈한다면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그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디비하이텍입니다. 디비하이텍 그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이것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는 이 차 비중정리였으나 다시 돌파 나오면서 현재로서는 계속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움직임들 나오고 있지 않나 생각되고, 좀 더 올라가면서 rsi가 과매수로 들어간다면 이런 자리에서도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현대미포조선입니다. 현대미포조선 좀 계속 좀 기준선을 이탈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요럴 때 매수하신 분들이라 하실지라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선 일 차 비중정리 상황이고, 뭐 일단 캔들은 구름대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계속 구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좀 더 상승하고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가 가능할 것이고, 그러지 않고 쭉 빠지면서 캔들이 구름도 이탈한다면 이런 자리에서 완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더 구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또 상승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비엔케이 금융지주입니다. 비엔케이 금융지주 아직까지는 좀 구름대 상단에 좀 저항을 좀 받고 있는 듯합니다. 이것도 좀 기준선 돌파 자리에서는 신규로도 매수가 가능한 종목이었고, 지금은 후행스핀이 캔들들 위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기보다도 좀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더 구름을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도 캔들들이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좀 기간 쪽으로 좀 헤매면서 구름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이 자리에서도 한 번 더 비중을 실어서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, 뭐 그러지 않고 좀 빠지더라도 아직은 기준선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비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대우조선해양입니다. 이것도 이제 십이월 팔일부터는 좀 완전 매도가 필요했고, 지금은 좀 후행스핀이 캔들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갭락하면서 빠졌기 때문에 여전히 좀 신규 매수보다는 관망이 필요한 종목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두산입니다. 두산 뭐 아직까지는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rsi 깨질 때, 기준선 깨질 때에서 두 번의 비중 정리, 그리고 남은 비중들 구름을 이탈한다면 완전 매도 될 수 있으나 좀 더 구름대 하단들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기를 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구름 이탈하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케이엠더블유입니다. 케이엠더블유 아직까지는 그대로 정찰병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만약 요것도 쭉 빠지면서 기준선을 또다시 이탈한다면 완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구름 안에 있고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횡보하면서 캔들이 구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기를 기대하고 있고, 이렇게 캔들이 구름을 나오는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에스엘입니다. 에스엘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는 한 번씩 비중 정리를 좀 한 상황입니다. 오늘은 좀 후행 스핀이 캔들에 저항받으면서 살짝 빠지고 있는 듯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또다시 상승하면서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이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, 더 빠지면서 구름을 이탈한다면 여기서는 완전 매도를 해야겠지만 계속 좀 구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한 만큼 좀 더 매수세 붙으면서 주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하나머티리얼즈입니다. 하나머티리얼즈 뭐 아직은 그대로 유지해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rsi 깨지는 자리에서 일 차 비중 정리, 그리고 나서 기준선도 깨진다면 이 차 비중 정리 나올 수 있지만 아직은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뭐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습니다. 계속 후행 스핀들도 좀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캔들도 기준선들을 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지지받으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나와주기를 좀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이러한 지지들에서 좀 더 밀리면서 주가가 기준선을 이탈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한 번에 비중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구름과 기준선 내에서 좀 더 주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동양생명입니다. 동양생명 지금 기준선을 살짝 좀 물고 있는 듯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후행스핀도 좀 캔들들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지지 않고 물고 있는 상황인 듯 한데, 오늘도 좀 후행스핀 캔들의 지지를 받은 것처럼 이대로 후행스핀이 캔들들을 타고 좀 더 상승하면서 주가도 올라가 주기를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내일도 음봉이 나온다면, 내일도 음봉 나온다면 한 번에 비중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파크시스템즈입니다. 파크시스템즈 뭐 좋은 움직임들 계속 보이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이것도 rsi가 깨지는 자리에서는 일 차 비중 정리들을 했으나 지금은 기준선 깨지 않고 그대로 좀 추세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알에프에이치아이씨입니다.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rsi 깨지는 자리에서 일 차 비중 정리를 한 상황입니다. 그리고 또 더 빠지면서 기준선 이탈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이 차 비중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지만 좀 조정 나오더라도 기준선이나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하는 시나리오를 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탈 나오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비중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엠씨넥스입니다. 엠씨넥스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는 한번 비중 정리를 했으나 다시 상승하면서 기준선 돌파 자리에서는 좀 추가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 자리에서는 rsi가 살짝 깨졌기 때문에 일 차 비중 정리를 좀 하고 그대로 비중 가져가되 좀 더 양봉 나오면서 rsi가 한 번 더 과매수로 들어간다면 추가로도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딱 요때 고점을 돌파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한 번 더 뭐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 뭐 기준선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서진 시스템입니다. 서진 시스템도 rsi 깨질 때, 기준선 깨질 때 한 번씩 비중 정리, 그리고 다시 기준선 돌파 자리에서는 한 번 더 매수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지금은 좀 기준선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빠지면서 기준선을 이탈한다면 한 번 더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얘도 마찬가지로 좀 더 빠지더라도 후행 스핀은 좀 캔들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하고 캔들도 좀 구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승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기준선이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쿠콘입니다. 쿠콘도 rsi 깨지는 자리에서 일 차 비중정리, 그리고 기준선도 깨지는 자리가 나온다면 이 차 비중정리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내일도 음봉이 나온다면, 내일도 음봉이 나온다면 한 번 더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지금은 종가상으로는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대로 좀 지지를 받으면서 횡보하다가 다시 좀 구름들을 타고 상승해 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삼강 엠앤티입니다. 삼강 엠앤티 아직까지는 계속 좀 구름들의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듯 합니다. 얘도 그대로 지지받으면서 더 상승하면서 기준선을 돌파한다면 여기서 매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되, 지금 이쪽 면이 좀 구름들이 얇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이 나오지 않고 좀 횡보하면서 구름을 이탈한다면 이것도 상승보다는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더 커지지 않나 싶고, 계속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더 상승 나오면서 돌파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에스엔에스텍입니다. 에스엔에스텍도 기준선 깨지는 자리에서 한번 비중 정리, 그리고 나서 아직까지는 좀 구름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듯 합니다. 그래서 얘도 내일도 음봉 나오면서 캔들이 구름들을 이탈한다면 또다시 좀 안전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일단 오늘은 좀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구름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과 기준선 돌파 나와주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피에스케이입니다. 피에스케이 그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이것도 rsi 깨질 때, 기준선 깨질 때 한번 매도였으나 다시 상승 나오면서 기준선 돌파 자리 추가 매수, 그리고 지금은 기준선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그대로 가져가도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에이스테크입니다. 에이스테크 아직까지는 계속 기준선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듯 합니다. 그래서 얘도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해주기를 기대해보나 내일도 음봉이 나온다면 완전 매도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파트론입니다. 파트론 내일도 음봉이 나오면서 rsi가 과매수에서 꺾여서 들어온다면 한 번 정도 비중 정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싶되, 아직까지는 rsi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한일현대시멘트입니다. 한일현대시멘트 오늘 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이때도 그렇고 계속 좀 후행스핀들이 캔들들의 좀 저항을 받고 있는 듯 하나 아직은 좀 구름 안에 있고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양봉 붙으면서 확실하게 좀 구름들 위로 안착해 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러나 얘는 후행스핀이 좀 캔들과 구름들 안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쭉 밀리면서 후행스핀이 요렇게 움직이고 캔들도 요렇게 움직이면서 다시 기준선을 돌파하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. 다음 교보증권입니다. 교보증권 아직은 그대로 괜찮아 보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 이것도 캔들 후행스핀 다 구름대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추세 유지해주면서 상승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뭐 빠지더라도 뭐 구름의 지지, 기준선의 지지, 후행스핀도 캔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상승하고 주가도 빠지면서 상승하고 구름 돌파, 요때 고점 돌파, 요때 고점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나온다면 그런 자리에서 한 번씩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다음 다우데이타입니다. 다우데이타 오늘 좀 좋은 움직임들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한 번 더 기준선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은 한 번 더 매수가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고, 지금 캔들과 후행스핀 다 구름대 위로 올라온 만큼 좀 더 상승하면서 후행스핀이 캔들을 따라서 올라가고 캔들도 좀 더 상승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알서포트입니다. 알서포트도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직도 뭐 기준선 깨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rsi 깨질 때 했었던 일 차 비중정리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, 이제 후행스핀만 구름대를 뚫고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이렇게 돌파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 쏠리드입니다. 쏠리드도 여전히 좀 관망 중인 종목입니다. 이것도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가 가능했으나 쭉 빠지면서 기준선 이탈하고 구름들 이탈했기 때문에 좀 안전매도를 좀 주장하고 있는 종목이고, 계속 좀 구름과 기준선들이 저항받으면서 주가도 밀리고 있는 듯합니다. 그래서 얘도 매수보다는 좀 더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국내 관심 종목들 현대자동차부터 쏠리드까지 좀 함께 보셨고, 지수들이 조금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계속 생각됩니다. 일단 캔들들이 좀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바로 상승하기보다는 좀 이 안에서 헤매면서 조정이 더 있지 않을까 싶고, 일단 캔들이 구름 안에 있기 때문에 바로 상승하기보다는 좀 구름 안에서 헤매면서 구름을 좀 돌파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얘도 후행스핀이 좀 캔들들 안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밀리더라도 한 이천구백이십을 깨지지 않는 내에서는 좀 더 지지받고 상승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조정이 좀 있을 수 있으나 조정 뒤에 또다시 상승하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조정들이 좀 끝이 나고 다시 한 번 더 큰 수익들을 남겨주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